2018년 3월 4일 성광 소식입니다. 2018학년도 1학기 성서대학 정규과정이 시작됩니다. 3월 11일 주일 오후 2시 30분에 5층 예배실에서 개강예배와 오리엔테이션이 있습니다. 주보에 첨부된 과목 소개서를 참조하여 3월 11일 주일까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 오늘 3부 예배 후에 2권사에는 202호실에서 3권사에는 201호실에서 각각 모임이 있습니다. 선교위원회 모임이 오늘 오후 1시 40분에 2층 안수집사회실에서 있습니다. 새가족 성경 공부가 오늘 오후 1시 50분에 510호실에서 있습니다. 해외선교기도주일 예배가 오늘 오후 2시 30분에 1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가진이 모임이 오늘 오후 4시에 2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성광 엔젤스 공연이 오늘 오후 4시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교정 모임이 오늘 오후 4시에 209호실에서 있습니다. 가족공동체 연합 개강 예배가 3월 7일 수요일 오전 11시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오후 12시 50분에는 가족 섬김이 부섬김이 세미나가 있습니다. 이날 점심 식사는 교회에서 함께합니다. 오늘 방문하신 분들과 등록한 지 4주년 되신 분들 중 1, 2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행복한 카페 2층으로, 3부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지하 회의실로 오셔서 교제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 외 소식입니다. 3월의 추천 도서는 팀 켈러의 답이 되는 기독교입니다. 입원 중이신 분의 빠른 회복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바울 김에스더 선교사가 말레이시아로 3월 10일 토요일에 출국합니다. 새로 시작하는 사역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식당 봉사는 12대 가족과 7478 남성교회입니다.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앞에 비치된 등록카드를 기록한 후 헌금 시간에 안내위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광소식이었습니다.